안녕하세요. 승강아 밥묵자의 승강입니다. 오늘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러셀님이 언리얼 엔진으로 새롭게 만든 엘리니아 인내의 숲을 공략해 볼 겁니다. 이번 인내의 숲은 황홀한 맵 디자인과 도전 욕구를 자극하는 적당한 난이도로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는데요. 혹시라도 저같이 컨트롤 힘든 사람도 깰 수 있게 쉽게 설명해 드릴 테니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죠. 첫 번째 단계입니다. 처음 들어가면 작은 판자들이 보일 텐데요. 이 판자는 보기와 다르게 평면보다는 사다리꼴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조금만 엇나가면 미끄러지기 일쑤이니까 정확하게 마치 말이 다그닥 다그닥 뛰는 것처럼 점프를 해주시면 쉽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올라가다 보면 좌우로 갈 수 있는데 처음과 두 번째는 왼쪽, 세 번째는 오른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끝에는 바나나를 든 루팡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루팡이 먹고 난 바나나 껍질은 루팡과 같은 위치에 일자로 나아가니 타이밍을 잘 보시고 사다리를 올라가실 때 루팡 머리 위치만 조심해서 올라가시면 첫 번째 단계는 클리어입니다. 두 번째 단계인데요. 두 번째는 화끈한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넓은 판자들은 전 1단계 작은 판자들보다 판정이 좋아 웬만해선 떨어질 일이 없을 겁니다. 여기서는 일단 넘어가서 맞아주고 위에 바나나 껍질이 지나가면 다이렉트로 올라가주면 됩니다.
이곳은 먼저 루팡 두 마리가 있는 쪽으로 올라가서 왼쪽 창이 들어가고 루팡이 바나나 껍질을 던질 때 다이렉트로 올라가면 됩니다. 저도 여기서 많이 실수했는데요. 바나나 던지는 타이밍을 맞춰서 올라가시면 안전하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이 제일 중요한데요. 왼쪽에 사다리를 먼저 타시고 조금 내려간 뒤에 떨어져서 창을 맞고 넘어가면 옆에 있는 사다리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캐릭터가 너무 올라가 있는 상태로 뛰어버리면 절대 넘어갈 수 없으니 조금 내려간 상태에서 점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선 왼쪽이 좀 더 판자가 가까우니 왼쪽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첫 번째 사다리를 오르고 나서 바로 왼쪽으로 뛰시면 되는데 왼쪽에는 공간도 넓어서 화끈하게 뛰어내리시면 됩니다. 그렇게 왼쪽으로 안전하게 뛰어내리셨다면 마지막으로 루팡의 바나나를 피해서 올라가시면 2단계는 끝이 납니다. 3단계입니다. 여기서는 타이밍이 제일 중요합니다. 사다리를 올라간 후 꼭 점프를 하셔야 밑 발판에 떨어질 수 있으니 꼭 점프해서 넘어가세요. 이곳은 왼쪽으로 점프 후 바로 윗 방향키를 누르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사다리까지 왔다면 바나나를 피해 아래 판자 위로 떨어지고 가시를 고의적으로 부딪혀 무적 판정일 때 넘어가 왼쪽 사다리를 타면 됩니다.
여기서부터 제일 중요한데요. 루팡 자체는 피격이 없으므로 양쪽 루팡이 바나나를 던지면 그때 루팡이 있는 판자 위로 올라가고 바로 다음 사다리 위로 넘어가는 식으로 가면 됩니다. 여기 오른쪽 루팡 같은 경우엔 던지는 속도가 매우 빠른 대신 공격 속도가 느리니 오른쪽을 먼저 확인하시고 왼쪽 바나나가 던져질 때 올라가시면 3단계도 클리어하게 됩니다. 이제 진짜 마지막인 4단계인데요. 이곳은 1단계에서 나온 작은 판자들이 넘쳐서 자주 미끄러집니다. 저는 이것 때문에 4시간 넘게 했어요. 여기서는 먼저 오른쪽 판자로 넘어가고 루팡이 바나나를 던질 때 왼쪽으로 넘어갔다가 다이렉트로 올라가면 됩니다. 이곳에서는 점프를 여러 번 해줘야 되는데요. 왼쪽과 오른쪽에서 오는 바나나들을 점프 두 번으로 피해주고 넘어간 뒤 올라가기 전 창이 떨어지는 걸 기다리고 올라가시면 됩니다. 여기 앞에선 멈춰야 됩니다. 이렇게 창이 나오기 때문이죠. 이곳도 마찬가지로 아까 방법과 같게 점프 두 번으로 피해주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선 루팡이 바나나 던지는 거 확인하고 루팡 앞에 있는 발판 앞에서 대기하다가 루팡이 던지는 바나나를 점프로 피해주고 올라가면 됩니다. 하지만 저는 그냥 깡으로 밀어붙였습니다.
이곳도 방금과 같이 동일한 방법으로 올라가면 됩니다. 여기서 실수만 안 하시고 끝까지 올라가신다면 all clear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클리어를 하게 되면 명예의 전당으로 이동이 되고 캐릭터는 황금 인간이 됩니다. 또한 더블 점프 스킬도 생기죠. 마지막으로 메이플을 즐기는 사람으로서 다양한 컨텐츠를 즐길 수 있게 엘리니아의 언리얼엔진 맵을 만들어주신 러셀님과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개인적으로는 다음 작품이 있다면 전 영상 중에 리스토니아도 있던데 노을진 리스토니아를 언리얼 엔진으로 한번 플레이를 꼭 해보고 싶네요. 전 여기까지 하고요. 끝으로 현재 메이플 맵과 비교 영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